자, 떠나기 위해서 배우는 영어입니다. On way.
My way.
이번에는 선생님, 이제 비행기를 탔어요.
네. 네.
기내에서도 영어가 이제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죠?
네.
기내에서 필요한 영어는 이제 주로 뭐 please만 붙이면 사실 다 해결돼요.
네, 그럼요.
Water please, 뭐 blanket please, 담요 하나 더 주세요.
어허. 그쵸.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하나 더는 무조건 엑스트라 뭐 이렇게 해서 얘기하면 되는데 제일 걱정되는 게 delay 됐다.
그쵸. 네.
뭐 좀 늦게 도착한다.
네.
들으면 별로 안 좋은 말들이 많습니다. Delay, cancel, 아, 걱정되는 거.
아, 근데 알아야 되는 것들 무조건, 네, 네, 무조건 알아야 되는 것들에 대한 얘기들, 또 이게 기내를 이용할 때 어떤 거 좀 좋은, 편하게 좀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 그 기내 이용 꿀팁 같은 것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반드시 들려야 돼요, 이게. 예, 네. 네, 좋아요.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비행기를 이용하는지, 여러분 뭐 하세요? 보통 비행기 들어가시면?
그 잡지 있잖아요. 그 안내 책자에 보면은 영화에 대한 리뷰들이 미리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맞아요. 네.
그걸 보고 내가 봐야 될 영화를 이렇게 다 체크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영화를 보고 난 근데 비행기에서 해서 제일 좋은 게 뭐였는지 아세요?
네.
시간 진짜 너무 빨리 가고 너무 행복했던 거 뭔지 아세요?
몰라요.
뜨개질. 방석 하나 딱 떴다? 내릴 때.
와, 아우, 새로운 방법인데요?
정말 좀, 그러니까 뭐 기구가 많지 않아.
와, 네.
요만한 코바늘 하나 있지.
아, 네.
그 다음에 실타래 하나 있지.
네.
그러면 있잖아. 방석 하나가 딱 나오는데 너무 행복했어. 뿌듯하고.
아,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이용을 하시는 꿀팁이 있으실 건데요.
네.
자, 네, 참 그 비행기 이용하는 데 있어서 좀 요즘에는 뭐 와이파이도 하시는 분들이 더 계세요. 요즘에 와이파이 많이 비행기에서 쓸 수 있거든요.
쓸 수 있어요. 예.
네, 그래서 뭐 정말 하실 거 없으시다 그러면 뜨개질도 안 되겠다 그러면 진짜 와이파이 이제 신청해서 하시면 되는데, 그건 기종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건 미리 좀 살펴보시고 갔으면 좋겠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어떤 이제 대형 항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콘센트도 준비를 돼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바로 이제 그 차저라고 그러죠. 충전기 가져가서 꽂으시면서 핸드폰 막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술 같은 거 이제 면세점에서 이제 미리 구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기내 안에서 그 쇼핑 하실 수 있잖아요.
네.
면세 쇼핑.
네, 네.
그걸 이제 주문을 하셨다가 돌아오는 길에 편의 비행기에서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것도 한번, 그러니까 뭐 무겁다, 부피를 많이 차지하는 것 같다 그러면 미리 이제 사셨다가 돌아오는 길에 받으면 막 깔끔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오시면 좋겠고요.
좋아요. 아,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필요한 영어들을 몇 개를 볼 텐데, 그러면 반드시 이거 먼저 할까요?
네. 네, 네.
우리 기내 안에 써 있는 영어를 읽을 줄 알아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뭐. 아, 네네네.
이제 화장실 잠겼는지 열렸는지, 물론 색깔로 구분해도 됩니다.
네. 네.
녹색이면 써도 되는 거고, 빨간색이면 잠겨 있다는 건데, 거기에 어떤 식으로 영어가 써 있냐 하면은 open close라고는 절대로 안 써 있거든요.
네. 네. 네, 아쉽게도 사용 중이다라고 하면
그죠? 뭐라고 써 있을까요? 네.
Occupied.
Occupied, occupied.
너무 과격한 언어로 쓰이지 않아? 점령했다라는 <laughs> 거잖아.
아, 약간 뭐 누가 뭐 있다라든지 뭐 이런 얘기인데 뭐 그럼 조금 약간 좀 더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
우리가 보통 occupied. 누가 있다.
<laughs> 그렇죠?
그래, occupied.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비어 있다. 비어 있다는 vacant, vacant.
비어 있다. Vacant.
그렇죠? 이렇게 써 있고요.
Vacant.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비행기의 화장실은요, toilet이라고 써 있지 않아요.
않아요. 맞아요.
네, toilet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bathroom이라고도 말하지 않아요.
Lavatory.
그래서 lavatory, lavatory, 그렇죠?
맞아요. Laboratory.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발음이 굉장히 laboratory라는 그 실험실이라는 발음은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 실험실이 있어.
어, 어.
어떤 분은 뭐 그죠? 아니, 그게 아니라 lavatory라는 네, 공용 화장실을 일컬을 때 보통 이렇게 씁니다.
Lavatory.
자, 그래서 그거는 좀 알고 계시고요. 색깔로 구분을 하셔도 되는데 어떤 화장실 같은 경우 기내에선 상관없는데 다른 화장실 갔을 때 그 글자만 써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눈여겨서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vatory, vacant, 비어 있고, occupied, 사용 중이고.
그렇죠? Occupied 는 사용 중이다.
네, 좋아요.
그렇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용어만 한번 알고 갈게요. 머리 위에 있는 선반은 overhead bin 또는 overhead compartment 이렇게 두 가지 쓸 수 있어요.
네. 맞아요. bin 얘기했는데, bin, compartment. 이렇게 머리 위에 선반.
머리 위에 있는 선반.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기내 그 방송으로 많이 들으실 텐데 보통 이제 비행기가 뜨거나 내릴 때 그 뭘 끄라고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 다 알고 있지만 이제 영어로 한번 그 단어가 뭔지 좀 들어보시면 전자기기라고 하는 표현이 네, electronic devices, 그쵸?
예, electronic devices.
electronic devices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원을 끄세요라는 말. Switch off.
Off.
그렇죠? 우리 스위치라고 부르는 거 껐다 꼈다 하잖아요. 그래서 switch off 라고 합니다.
Turn off라고도 안 해요?
Turn off는 약간 예전에 왜 turn이라고 하냐면 예전에 그 전구 같은 거는 돌려서 껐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turn off, turn on 이렇게 썼는데 turn on도 쓸 수 있어요. turn off 쓸 수 있지만 switch off도 쓸 수 있습니다.
Switch off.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부탁하는 거. 그래서 대부분이 이 얘기밖에 할 게 없어요.
네. 맞아요.
자, 근데 간단하게 이제 요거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자신 있게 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제가 할 수 있어요.
Can I?
Can I? 그렇죠.
Can I have?
Can I have가 되겠죠.
Can I have?
일단 뭐 달라고 잘 할까요? 제일 필요로 한 게 기내에서 담요 추워요. 기내에서는 그래서 담요 하나 달라고 해보고, 자, 뭐 그렇죠.
아, 담요. A blanket. 그죠?
Blanket.
A blanket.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 Can I have a blanket?
A blanket.
그렇죠.
그렇죠.
하나 더 뭐였죠? 지난번에?
Extra.
Extra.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Can I have extra blanket?
Can I have extra blanket?
그렇지.
Okay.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베개 하나, 요만한 거 너무 작아. 저는 하나 더 달라고 해요. 그래서 하나 더 엑스트라 줬고요. One more 또 한번 붙여볼까요? One more?
네.
좋아요. 자, 그러면 베개 하나 더 주실 수 있어요?
Can I
시작. Can I have one more pillow?
have one more pillow?
오케이.
Pillow가 베개입니다.
Pillow.
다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시작.
Can I have
one more pillow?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물 좀 달라고 하는데 기내에서는요, 물을 그냥 주죠. 얼음을 보통 안 넣어줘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미국 사람이나 유럽 사람들은 얼음을 그렇게 많이 안 먹는 스타일이고 우리는 미국식이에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랑 우리나라 사람들은 물에 얼음을 넣는 거를 굉장히 네, 당연히 여기죠.
꼭 많이 넣죠.
근데 얘네는 안 주잖아. 그럼 꼭 우리 얼음물을 달라고.
Ice water.
그렇지. Ice water 하면 됩니다.
Can I have some ice water?
그렇지. Can I have some ice water?
Some.
하시면 돼요. Can I have some ice water?
Can I have some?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콜라를 좀 더 주세요 해볼게요. 조금 더라는 표현.
Can I have some more?
그렇죠?
그치?
그렇죠? 잘하셨어요. 하나가 one more 이었다면 좀 더는 some more 하시면 되겠죠.
Some more. 오케이.
자, 그러면 콜라 좀 더 주세요 해볼까요?
오케이.
Can I have some more Coke?
Can I have some more Coke?
그렇죠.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헤드폰을 받았는데 잘 작동을 안 하는 게 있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다른 것, 다른 거라는 표현을 해볼게요. Can I have another headphones?
Can I have another headphone or earphone?
그렇죠? Or earphones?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될 거고요.
오케이. 네.
자, 이번에는 물티슈 한번 달라고 해볼게요. 물티슈. 물티슈.
물티슈는 water tissue야?
Wet tissue 또는 wet towel 하시면 됩니다. Wet towel. 그렇죠?
Wet towel. 오케이.
자, 그러면 물티슈 좀 하나 주세요. 물수건 하나만 주세요. 이렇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Can I have a wet towel?
Can I have a wet towel? Wet tissue?
Wet tissue?
좋아요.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Wet towel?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부탁은 다 해봤고요. 이제 제일 어렵다고 많이들 여기시는 관문이 하나 남았습니다. 뭘까요? 뭘 쓰래. 뭐 막 주면서 쓰래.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다 보면 영어야. 어떡할 거야. 그렇죠? 자, 입국 카드 쓰는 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
실제로 제 옆에 앉으신 이제 어르신들 분은 저한테 꼭 써달라고 부탁을 하시거나 제가 쓴 거를 이렇게 보고 계시면서 똑같이 따라 써요.
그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게 하면 돼요. 달라 그래서.
네.
샘플이 있으면 쓰기가 쉬우니까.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제 이름이랑 제 생년월일까지 똑같이 쓰신 거예요. 그걸 베껴서 쓰시다가 아, <laughs> 그죠.
원래 컨닝을 잘못하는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하죠. 네.
조심하시고. 자, 그거는 이제 따라 다르게 쓰시는 걸로. 자, 그래서 이제 입국 카드, 자, immigration card 또는 이제 arrival card, 도착 카드라는 단어인데요. 자, 이름은 몰라도 되지만 이제 이거 쓰는 법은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제일 먼저 쓰는 부분이 이제 이름 부분이 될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이름 보시면 우리 다 이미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또 다시 한번 헷갈리실까봐 짚고 좀 넘어가 볼까요? First name 우리 뭐 했었죠?
네.
First name, last name.
First name 뭐였어요? 자, 이름, 그죠?
이름 우리가 얘기하는 미경이의 first name,
Last name이 성이었죠?
성.
그거 기억하시고 middle name 부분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는 필요 없어요.
네.
그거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뭘 써야 되냐면 passport number, 여권 번호를 작성을 하셔야 되겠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많이 써 있는데 헷갈리는 게 뭐냐면 date of birth라는 표현이 있어요. date of birth.
네, of birth.
그거는 생년월일이라는 뜻이에요.
생년월일.
자, date of birth가 생년월일인데, 자, 그 옆에 괄호를 쳐 있고 뭐 D, D, Y, 뭐 M, M, Y, Y 써 있는 게 있어요.
Date, month, year. 이거 쓰는 거죠?
그렇죠. 이게 뭐 미국이랑 뭐 그 유럽이랑은 항상 이게 표기법이 달라요. 반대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좀 잘 보시게 통용해서 잘 쓰려고 이제 이미 써 있습니다. D는 day 해서 날짜 쓰시고 M은 month 달 쓰시고 year에 Y자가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저거에 맞춰서 생년월일 잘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권 번호를 쓴 다음에 그 옆에 사실은 있는 게 하나가 더 있는 게 그쵸.
여권 만료일 꼭 써 있죠.
그거 써 있죠. 그거를 뭐라고 써 있냐면 date of expiry라고 써 있어요. 만료라는 단어입니다.
네, expiry.
expiry가. 그래서 그것도 이제 작성을 해보시면 여권에 다 써 있으니까 그대로 쓰시면 되겠고요.
써 있죠. 네.
그 다음에 place of issue라는 표현, 여권 발급지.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권에 써 있습니다.
네.
똑같은 글자 찾으셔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나온 게 nationality라는 말이에요. 그게 국적이라는 말이거든요.
네.
nationality. 그래서 여러분들 적으실 때 코리아 적으시면 될 거예요. 그렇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더 복잡하게 나가면 뭐 직업이라는 말이 occupation, occupation 이라고 나오는데요.
Occupation, occupation.
저는 뭐 굳이 적기 싫어서 그냥 student라고 적어요. 뭐.
그래.
네, 그냥.
나는 그냥 housewife라고 적는데.
그렇죠. 뭐 굳이 뭐 그냥 아무거나 적으세요. 뭐 굳이 검사할 것도 아니고 뭐 쉬운 걸로 단어 하나 외우셨다가 좀 쓰시면 되고.
나 housewife라고 입국 카드에 썼다가 계속 질문 받아서 큰일 날 뻔했잖아.
네. 아, 네.
나보고 뭐라 그랬는지 알아? 진짜 못된 놈이지. Housewife가 무슨 여행을 이렇게 많이 다니냐. Housewife가 왜 푸켓을 6번 갔냐.
아니, 남이사.
남이사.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뭐가 써 있을까요? 보면 뭐 만료일, 발급지 이런 것도 다 받고, 그다음에 방문 목적을 이제 체크하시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purpose라는 단어가 목적이에요.
Purpose.
그래서 purpose of visit 하면은 방문 목적인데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체크하지 마시고 그냥 네, travel, holiday, 아, 저야 네.
Purpose of a visit. 아, 그래. 웬만하면 travel, holiday 제일 나아. 비즈니스 이러면은 정말 많이 물어봐요.
진짜 큰일 나요. 진짜 큰일 나요. 가서 조사받아요.
큰일 나. 조사받아. 왜 무슨 비즈니스인지.
그래서 travel이나 holiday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무조건.
네. 그 다음에 이제 비행기, 그것만 이제 주의하시면 되고요. 이제 비행기를 내리셔서 이제 잘 찾아가서 이제 나가셔야 되는데, 자, 찾아가실 때 이제 표지판을 잘 보셔야 될 거예요.
네. 그렇죠.
자, 보셨을 때 이제 뭘로 가요? 입국 심사하러 가야 됩니다.
Immigration 가야죠.
Immigration, immigration 써져 있는데 가시는데 immigration이라고 써져 있는데도 두 가지로 나눠져 있을 거예요.
네.
자, 한 군데가
그렇죠.
Foreigner 한쪽은 자국민, citizen.
Foreigner, 그렇죠? 그 다음에 자국민, citizen이라고 써 있는데 우리는 foreigner잖아.
Citizen. 그죠, foreigner죠.
Foreigner 쪽으로 가셔서 줄을 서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citizen으로 가지 마세요. 또 큰일 나요. 거기 줄 섰다가 또 나중에 줄 바꾸냐고 애쓰지 말고.
네, 그거 다시 또 가서 줄 서라고 그러니까 귀찮잖아.
그러니까 그 나라 가면 외국 사람 비슷한 사람 뒤를 쫓아가세요.
그렇죠? 아, <laughs> 그렇죠. 좋아요. 자, 그래서 그거까지 살펴보시고 입국 심사 때 필요한 질의응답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난번에 한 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짐을 찾고 나와서 얘 얘기가 좀 있어야 되는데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세관 신고 같은 거를 뭐 필수적으로 하는 나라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들으셔야 되는 게 declare 이라는 단어예요. 신고하다.
Declare.
Declare 이라는 말인데요.
Okay. Declare.
자, 어떤 질문을 하냐면요. 요즘에 많이 이제 영어를 못 하시는 분들도 여행을 다니시다 보니까.
Do you have any 뭐 묻겠네. 그지?
그렇죠.
갖고 있냐고?
네, 그래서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 어떤 마인드냐면 모르면 무조건 yes라고 한단 말이야.
안 돼.
그래서 신고할 거 있어요. 그래서 yes 했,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No.
근데 못 내놓잖아. 무슨 말인지도 모르잖아. 어떻게 해요? 그때는 no예요. 그래서 declare 소리 들으면 no 하셔야 돼요.
No.
Yes 하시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렇죠?
네.
자, 그래서 그거 살펴보시고 이제 세관 신고서가 있어요. 그래서 그 Customs Declaration Form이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포맷이 있어요.
네.
근데 그걸 써야 되는 나라도 있고 안 써도 되는 나라가 있으니까 아니야, 이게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거 좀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신고서 쓰는 것 포맷도 똑같아요. 아까 입국 신고서 쓰는 거랑 같으니까 잘 생각해 두셨다가 그거 같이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마 아빠가 여행을 갈 때 두 분이서 배낭여행처럼 부부가 떠나는 경우 많거든요. 50대에. 그러면 좀 각 나라마다 이거 쓰는 폼들을 다 이렇게 딸내미들이 좀 뽑아서 다 주면 가서 보면서 하면 되니까 그런 거 좀 한번 검색해서 해주면 제일 좋겠더라고요.
좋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검색 그 창에다가 이렇게 쓰시면 돼요. 뭐 입국 심사 카드 작성법 이렇게 하시면은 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 이렇게 캡처를 해두셨다가 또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외국 가서 갑자기 무슨 말 해야 되는데 시간이 걸린다 할지라도 내가 이 말은 반드시 해야 된다, 길게라도 해야 된다 할 경우는 번역 어플 있잖아요.
네. 어플.
제 휴대폰에도 우리 딸내미가 깔아준 게 있거든요. 파파고 그거 되게 좋더라고요. 파파고 괜찮더라고요.
파파고. 네네네.
즉시 즉시 한국말로 치면은 바로 뭐 중국어 뭐 영어 다 되니까 파파고 어플 하나 가지고 가시면 급할 때는.
네.
네.
자, 오늘 한 거 이제 마무리 한번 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 키워드 정리해 주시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비행기가 지연되다, 연착되다라는 말로 delayed 라는 표현 기억하시고요.
Delayed. 네.
아주 슬픈 소식이지만 canceled, 취소됐다라는 표현 아시고 계셔야 됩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화장실 제일 중요한 거죠? Toilet이라고 안 써 있어요. 기내에는 lavatory.
네. Lavatory. 네.
비어 있을 땐 vacant, 그 다음에 사용 중일 땐 occupied.
Vacant. Occupied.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입국 심사 카드는 immigration card 또는 arrival card라고 써 있습니다.
Immigration card. Arrival card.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비행기에서 도착을 했을 때 입국 심사하는 것이 immigration.
네, immigration.
그 다음에 우리는 어느 쪽? 외국인 쪽, foreigner 쪽으로 가야 되고요.
Foreigner.
자국민은 citizen이라고 써 있을 거예요.
Citizen.
우리는 foreigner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요. 여러분들 링크 따라오셔서 저와 함께 좀 더 자세히 공부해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공개 수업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네.
네, 1월 4일, 5일, 6일 선생님이 1시간 반씩 공개 수업을 저기 서울대 근처에서 하신다고 그러거든요.
네.
밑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여러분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선생님 직접 만나보시고 또 수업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좋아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On my way.
My way!
짠.